대가족, 대가족. 응? 한 육십 명 되는 대가족입니다. 여기 보세요. 다, 어? 장모님의 이모의 동생의 딸의 딸의 아들의 한 육십 명 됩니다. 육십 명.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로일로에서 약 한 시간 조금 더 떨어진 바장한 근처에 jade energetic 리조트라는 곳에 왔습니다. 여기 장점은 가족들이 놀러 오기에 되게 좋은 리조트예요. 왜냐면 사진 찍기도 좋고 막 공룡들 있죠. 슈퍼히어로 있고, 어, 수영장도 있고 여기에 리조트 안에 또 숙소도 있고 그래서 어, 노래방도 있고 여러 가지, 음, 노래도 하고 그 다음에 스포츠도 하고 어, 하루 정도 놀고 또는 일 박 하기엔 정말 좋은 곳입니다. 여기 도착하면 여기, 여기 이 언니들이, 예, 언니들이 여기서 이제 그 입장료를 내고 진행을 하는데 카트리지 관련된 가격들은 이렇게, 어, 이렇게 있고 입장료는 한 사람당 백팔십 페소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백팔십 페소 정도 내고 들어가면 수영장이랑 그 다음에 물론 카트리지는 따로 빌려야 됩니다. 그래서 카트리지는 따로 빌리고, 어, entrance 내고 당일치기로 놀고 그러면 가면 좋은 곳인데요. 안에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영장, 농구장, 어, 그런 부분들이 있고 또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산 쪽이 있어가지고 산책하기도 좋은 곳이에요. 어, 또 사진 찍기도 좋은 곳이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면 이렇게 지금 슈퍼히어로, 음, 아이들이 좋아하겠죠? 좋아요. 사진 찍기 정말 좋은 슈퍼히어로도 있습니다. 우와, 워크래프트. <laughs> 그쵸? 네. 음, 저기는 또 낚시하는 것도 이-, 있어가지고, 어, 낚시하는 것도 있으면 되고요. 자, 여기 오른쪽은, 어, 이렇게 니빠처럼, 어, 앉아서 밥도 먹을 수 있고 뭐 술도 먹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장소예요. 이렇게 쭉 이런 게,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놀만하, 놀만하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워터 슬라이드도 있고 여기 간단하게 놀이기구도 저렇게 있습니다. 오늘 아침 새벽 한 여섯 시에 와가지고 좀 많이 좀 피곤했는데 그래도 오늘 뭐 저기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생일이라고, 생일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왔어요. 그래서 한 육십 명 정도 왔는데 어마어마한 인원들이 왔습니다. 아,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어, 여러 가지 사진 찍을 수 있는 것이 많고 또 이렇게 크게 워터 슬라이드도 있어가지고, 어, 좋고요. 음. 제가 여기 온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물론 뭐 생일 때문에 왔지만, 어, 이것 때문에 왔습니다. 짜잔!
필리핀 캠핑. <laughs> 예. 이렇게 지금 차박, 응? 차박 연습차. 물론 차박 장비 세트는 없어야지. 그래서 여기 매트리스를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한번 어, 진행을 해봤는데, 아침에 와, 일찍 와가지고 여기서 한 세 시간 정도 자다가 일어나서 어, 지금 이제 이게 영상을 찍는 건데요. 아, 편해 편해. 이제 앞으로 차박은 이렇게 해야겠어. 필리핀 차박. 어우, 이 차가 그 익스펜더라는 차인데 일단 넓고 아래 평탄화 작업도 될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매트리스 하나가 들어가요. 이렇게 여기서 잘 수 있고 왼쪽 오른쪽 또 우에도 문을 열 수 있어가지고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통풍이 정말 잘 되더라고요. 차 잘 샀어. 내가 제가 이 캠핑 때문에 되게 요즘 고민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되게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몇 시간 자다가 지금 일어났고요. 아, 다시 이 그 리조트를 보자면 이제 여기가 핵심이에요, 사실은. 예. 수영장이 성인 수영장이 이렇게 상당히 높, 높게 있어요. 이렇게. 예, 그래서 아이들 수영장도 저렇게 있고, 또 아이들이 오기에는 이렇게 워터 슬라이드를 타고 쭉 놀 수 있는 어떤 그런 공간들이 잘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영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치기 또는 일박하기에도 좋은 곳이고, 어, 화장실도 있고요. 예. 어, 노래방 시설도 되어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괜찮네요. 음. 거의 여기 우리 가족들이, 필리핀 가족들이 어, 육십 명 정도가 와가지고, 와, 다 우리 가, 다 우리 가족들이네요. 어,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다, 다 우리 <laughs> 친척들, 친척들, 다 친척들이에요. 예. 그리고 저기 오른쪽은 이제 숙소인데, 오, 숙소 괜찮아요. 숙소 네 명, 여섯 명, 뭐 여덟 명 잘 수 있는 공간도 있어가지고 생각, 생각보다 일 박 하기에도 괜찮은 공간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다 우리 다 가족입니다. 여기, 우리 아들. <laughs> 물, 물, 물은 어떻냐면요. 물 색깔, 오, 괜찮아요. 되게 깔끔합니다. 보세요. 짠. 예, 물 색깔 엄청 깔끔하죠. 음, 물도 깔끔하고 놀기에도 정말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일로일로 오시면 꼭 뭐 일 박이라든지 당일치기로, 와, 예쁘다. 음, 당일치기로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물론 혼자 오면 재미없어요. 가족들이랑 오고 또 아는 사람들이랑 와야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니까요. 자, 그러면 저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즐거운 시간, 어, 가지시기 바랍니다. 짜잔. 자, 여기는 일로일로에서 한 시간 약 이십 분 정도 떨어져 있는, 어, energetic 어, 리조트라는 곳이었어요, 곳입니다. 자, 여러분 빠이빠이. 어이, 즐겁게 놀아. <laughs> 아, 이 전부 다 우리 가족들 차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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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가족들은 다 부자인가 봐. 차가 엄청 많어. 다, 전부 다. <laughs> 야. 자, 여기는 지금 제가 이용하고 있는 어, 니파핫 같은 곳이에요. 예, 오늘 가족들 생일한다고 아이고 뭐 이렇게 정신없이 뭘 만드는지 그냥. 아이고 명돌 명돌 명돌. 어, 여기네 여기. 아이고 그냥 신났구만. Hello everybody. 아하하 아하하. 아이고 그냥 한 오십 명 육십 명 와가지고 그냥 난리네 난리 그냥. Hello. Wow, lechon. Wow. 어, 필리핀 생일엔 lechon이죠. 어, 안녕. 가라오케. 야, 맛있겠다.